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로마서 제6강을 공부합니다. 로마서 6강은 로마서 4장 1절에서 25절까지입니다. 요절 말씀은 4장 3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오늘 설교 제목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믿음으로 얻는 의입니다. 바울은 3장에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믿으면 의롭게 된다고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 한구석에 이런 의심이 생깁니다. 그래도 구원을 위해서는 뭔가 좀 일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세상에 100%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이런 의심하는 사람들을 위해 바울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예를 들어 대답을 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은 이스라엘 사람뿐 아니라 모든 신자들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들입니다. 그런 그들이 과연 어떻게 의롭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생각할 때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이 된 데에는 큰 업적이 있고 다윗이 메시아의 모형이 된 데는 뭔가 대단한 공적이 있을 것 같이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아브라함도 다윗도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되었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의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1절에서 5절까지입니다. 2절 3절 읽겠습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창세기 15장 1절을 보면 아브라함은 큰 두려움과 깊은 절망의 수렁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것을 이해하려면 창세기 14장에 나오는 배경을 이해해야 됩니다. 창세기 14장에 보면 당시 최대 강국 엘람국의 그돌라오멜과 그의 세 연합국 군대들이 남쪽 일곱 족속 나라들을 파죽지세로 정복합니다. 그들이 정복한 족속들을 보면 르바 족속, 수스 족속, 엠 족속, 호리 족속, 아말레 족속, 아모리 족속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전쟁은 소돔왕을 비롯한 남쪽의 5국의 동맹국과의 전쟁이 있었습니다. 이 전쟁에도 엘람왕 그돌라오멜이 연합군의 완승으로 끝이 납니다.
그들은 소돔성을 약탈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포로로 잡아갑니다. 그런데 바로 이 소돔성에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결혼하여 살고 있었습니다. 롯이 사로잡혔다는 소식을 들은 아브라함은 지체치 않고 318명밖에 안 되는 사병을 이끌고 이 전쟁에 뛰어듭니다. 이것은 무모함을 넘어 자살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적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아브라함이 이 불가능한 전쟁을 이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할 때 불가능한 전쟁도 이길 수 있습니다. 롯과 그의 모든 가족을 비롯해서 모든 포로들을 아브라함은 구하고 또 모든 전리품을 다 되찾아옵니다. 오는 중에 하나님의 제사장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나 축복하자 멜기세덱 제사장에게 전리품의 10분의 1을 그에게 드립니다. 도망쳤던 소돔 왕도 나와서 아브라함을 맞이하며 말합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포로는 돌려주고 전리품은 다 가지세요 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내가 전리품을 받으면 내가 나를 부유하게 했다고 할 것 같아서 내가 모든 전리품을 다 돌려주겠다. 그리고 모든 전리품을 다 돌려주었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승리합니다. 거기까지는 아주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아브라함은 큰 두려움에 빠져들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당연하죠. 최강국 연합군들이 언제 쳐들어와서 복수할지 모르는 상황에 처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을 절망에 몰아넣는 또 한 가지 다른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브라함의 기업을 이을 자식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이미 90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 벌써 80입니다. 큰 민족을 이루어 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고향 친척을 떠나서 약속의 땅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땅도 주시지 않고 자식도 주시지 않습니다. 10년이 그냥 흘러갑니다. 아브라함은 속으로 생각합니다. 와, 내가 십수년을 하나님을 믿고 헌신하며 믿음으로 살았는데 이게 무슨 꼴이야. 아무래도 내가 큰 실수를 한 것 같아. 이제라도 정신 차리고 새 길을 찾아야지.
언제까지 막연히 하나님의 약속만을 믿고 살 수 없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하고 그는 자기 종들을 이렇게 쭉 살펴보니까 그 중에 가장 믿을 만한 종이 바로 다메섹에서 사온 엘리에셀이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 속으로 이 다메섹의 엘리에셀을 양자로 지목을 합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믿음의 길을 떠나서 이제 인간적인 길을 가려고 이제 결정한 거예요. 바로 이때가 아브라함의 일생 중에 가장 큰 영적인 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그러자 아브라함이 기다렸다는 듯이 하나님께 화풀이를 합니다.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 하나님이 제게 아들을 주시지 않으셨으니 이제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입니다. 네, 이것을 이 짧은 말에 이제 이 지금 아브라함이 생각하는 게 모든 게 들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아마 이제 풀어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야, 하나님께서 나는 너의 방패 지킨 상급이다 이렇게 하니까 상급? 무슨 상급? 아들도 주지 않으시면서 하나님 정 이러시면 저도 생각이 있어요. 저도 엘리에셀을 양자로 삼고 제 길을 가겠습니다. 제가 이 길을 가는 데는 하나님이 모든 책임이 있습니다. 굿바이. 이런 거예요. 지금 아브라함 믿음 완전히 바닥을 치고 있죠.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셔요. 아브라함아, 그 사람은 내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내 상속자가 되리라. 창세기 15장 4절이죠. 아브라함은 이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이렇게 반응이 없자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을 이제 장막 밖으로 이제 이끌고 나오셔요. 밖에 나오자 밤하늘에는 쏟아질 듯한 무수한 별들이 영롱하게 반짝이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별들을 가르치며 말씀하신다. 아브라함아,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아브라함은 이제 고개를 듭니다. 그리고 하늘의 무별을 바라봅니다. 와, 오늘따라 은하수 별들이 정말 많게 느껴집니다. 아브라함은 셀 엄두도 못 내고 와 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두 번째 음성이 아브라함의 귓전을 때립니다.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네 자손이 이 무별과 같으리라. 아브라함의 현재 처한 상황에서 이 약속은 참으로 믿기 어려운 약속이에요. 왜 믿기 어려울까요? 먼저는 이 약속을 믿으려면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이제 그거보다도 이제 이 약속을 믿으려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자기가 지금 믿음으로 바닥을 치고 있고 이제 인간적인 결단까지 했는데도 하나님께서 제3의 은혜를 베풀고 축복하신다는 것을 믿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습니까? 15장 6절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놀라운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가 지금 바닥을 치고 있어도 하나님은 그를 용서하시고 그를 축복하시되 하늘의 별과 같은 많은 자식을 주실 것을 그는 믿은 거예요. 굉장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아브라함의 이 믿음을 보시고 그를 의롭다 칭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이때 거듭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믿음, 우리의 경건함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능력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제3의 은혜와 이 제3의 은혜에 따르는 축복을 믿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으로만이 우리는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의롭게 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 이제 탕자의 비유가 나오죠. 둘째 아들이 아버지 재산을 다 탕진해요. 그리고 돼지치기가 됐다가 이제 굶어 죽을 것 같으니까 거지가 되어서 아버지 집으로 돌아옵니다.
상거가 먼데 아버지는 돌아오는 자기 둘째 아들을 알아보고 그 아들에게 달려갑니다. 그리고 그를 끌어안습니다. 입을 맞춥니다. 그리고 좋은 옷을 내다 입히죠. 값비싼 신발을 신기죠. 손에는 아들로서 행사할 수 있는 인장 반지까지 끼워줍니다. 그리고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아들의 귀환을 기뻐하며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아버지가 왜 이렇게 했을까요? 그것은 이 탕자가 아버지의 사랑을 믿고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지난 잘못을 보지 않습니다. 아들의 현재 모습도 보지 않습니다. 아버지는 아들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 사랑에 대한, 아버지의 사랑에 대한 신뢰만을 보았습니다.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를 원하죠. 우리는 하나님부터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을 믿고 그 품에 안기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과거가 어떻든 지금 내가 얼마나 바닥을 치고 있든 하나님께서는 두 손을 벌리고 우리를 안으시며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는 복의 근원이다. 너로 말미암아 하늘의 무별 같은 사람들이 복을 얻을 것이다. 믿으십니까? 믿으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다윗의 예를 사도 바울은 듭니다. 6절에서 8절까지죠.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어린 나이에 블레셋의 거인 장군 골리앗을 물맷돌 하나로 쓰러뜨린 영웅이죠. 수많은 전투에서 승승장구하였습니다. 전쟁에서 진 적이 없는 무패의 장수가 다윗입니다. 그는 시도 잘 씁니다. 악기도 잘 다루었습니다. 마음이 넓어서 수많은 사람들을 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 다윗을 좋아하고 따랐습니다. 특히 자매님들 사이의 인기가 높았습니다. 그가 승전하고 돌아왔을 때 예루살렘 자매님들이 합창을 합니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다윗 오빠 만세. 나중에 통일 이스라엘 왕이 되어서 강대한 왕국을 건설합니다. 여러분, 이 다윗 왕이 언제 가장 행복했을 것 같아요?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일까요? 아닙니다. 전쟁에 승리했을 때일까요? 아닙니다. 사람들이 그를 칭송하며 위대한 다윗왕 만세의 시대입니까? 아닙니다. 그가 정말 마음의 행복을 느낄 때는 바로 7절 8절에 사도의 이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하죠. 7절 8절 다윗의 고백을 제가 읽겠습니다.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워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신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이제 원문에 보면 이것은 이렇게 돼 있어요. 복이 있도다 불법이 사함을 받은 사람이요. 복이 있도다 죄가 가리워짐을 받은 사람이요. 복이 있도다 주께서 그 죄를 인정 아니하실 사람이요. 다윗은 우리가 잘 알듯이 다윗의 충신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맙니다. 우리아 아내가 임신을 합니다. 그러자 다윗은 그 죄를 은폐하기 위해서 충신 우리아를 전쟁터의 최전선에 세워서 죽게 합니다. 그리고 그가 죽자 그의 아내를 자신의 아내로 삼아버립니다. 겉으로 그는 완전 범죄를 하였습니다. 아무도 이 다윗을 고소하고 심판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내면에서 그의 양심이 끊임없이 소리쳤습니다. 너는 살인자야. 너는 간음한 자야. 너는 돌에 맞아 죽을 죄인이야. 시편에서 그때 그의 심정을 이렇게 토로합니다. 내가 죄를 토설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나이다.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그는 얼마나 괴로웠던지 뼈가 쇠하였다, 뼈가 썩고 꺾였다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다윗을 책망합니다. 그리고 나단 선지자 입을 통해서 다윗에게 사형 선고를 내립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종의 책망을 듣고 이제 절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사실 다윗은 용서받을 수 없는 두 개의 범죄 행위를 하였죠. 살인죄, 간음죄입니다. 그런데도 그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믿고 자비하심을 의지하여서 그의 은혜를, 제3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믿음을 받으시고 그에게 제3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제3의 은혜를 받자 다윗은 비로소 누가 진정으로 행복한 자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복이 있도다. 불법이 사함을 받은 사람. 복이 있도다. 죄가 가리워짐을 받은 사람이요. 복이 있도다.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이요. 세상에 많은 기쁨이 있어요. 그러나 이 제3의 기쁨의 감격보다 더 큰 감격은 없습니다. 이 기쁨은 사형수가 무죄 판결을 받는 기쁨입니다. 죄인이 의인이 되는 기쁨입니다. 지옥의 자식이 천국의 자녀가 되는 그런 기쁨입니다. 이 은혜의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에 거하며 매일매일 이 은혜를 자랑하며 살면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믿음, 9절에서 25절입니다. 바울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한 가지 더 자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17절에서 21절 제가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 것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아브라함의 믿음, 어떤 믿음입니까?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믿음입니다. 그는 나이 100세가 되어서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잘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의 믿음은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져서 약속하신 것을 능히 이루실 줄 확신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죽은 태가 부활하여서 아들을 낳을 것을 의심치 않았습니다. 이 믿음으로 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22절 25절까지 계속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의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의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브라함처럼 실수도 하고 또 다윗처럼 죄도 짓고 깊은 절망과 슬픔의 수렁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절망이 커서 믿음 생활을 포기하고 싶을 때 있습니다. 자신을 보면 죽은 자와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아브라함이 믿었던 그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굳게 믿고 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다윗이 믿었던 은혜의 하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내 죄를 위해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까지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그를 다시 살리신 그 은혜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의입니다. 믿음은 승리입니다. 믿음은 축복입니다. 여러분 모두 이 믿음으로 이 시대의 아브라함이요 다윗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오늘 아브라함의 믿음, 다윗의 믿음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아브라함처럼 다윗처럼 실수하고 넘어지고 연약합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아브라함처럼 또 다윗처럼 은혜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 하나님을 믿고 이 은혜에 의지하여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성령으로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